저도 개인적으로 이 질문을 제일 많이 받는데, 이게 노동법이 도입된 게 지금 3년 정도 됐습니다. 그동안은 행정부 내에서 노동직렬이라는 것 자체가 거의 찬밥 정도의 그런 직렬이었습니다. 노동 문제는 그냥 알아서 하는 거다, 그런 식으로 가다가 지금 이번 정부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렇겠지만 노동정책에 대해서 비중을 많이 두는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. 특히나 앞으로 이제 점점점 사람들이 이제 노령화되고, 그다음에 뭐 앞으로 이제 코로나 이후에 일자리 구하는 문제, 그다음에 뭐 직업 발전하는 문제, 이런 문제 때문에 노동 자체가 점점 행정 자체에서 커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. 그래서 뽑는 인원도 200 뽑다가 300 뽑다가 뭐 500 뽑다가 600 뽑다가 왔다 갔다 하는데, 근데 이 인원은 아마 코로나가 끝나는 내년부터는 더 늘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왜냐하면 특히 더 늘어날 수 있는 이유가 노동 분야라는 게 단순히 뭐 근로기준법 준수했느냐 이 문제가 아니고, 노동 문제는 앞으로 사회 복지 문제까지 노동 문제 같이 다뤄버린다. 그러면은 그 복지 문제까지 담당하려면은 당연히 담당할 수 있는 전문적인 공무원이 필요하겠죠. 당장 뭐 올 하반기에도 뭐 700몇 명 더 추가적으로 내부적으로 보완한다고 하는데, 그런 문제가 앞으로 계속 누적되기 때문에 노동법에서는 특히 노동직렬에서는 일단 많이 뽑을 거고, 당연히 많이 뽑는 만큼 그에 비례해서 수험생도 당연히 많이 늘어날 겁니다. 그러니까 뭐 당장 뽑다가 없어지면 어떻게 하느냐, 그런 걱정보다는 장기적으로 보시고 일단 무조건 많이 뽑는다. 그러니까 빨리 준비해서 빨리 합격하는 거, 그게 정답인 것 같습니다.